그 다음에 place를 보면은 매장 내부 외부 사진이 지금 없어요. 갈비찜 사진 나오고, 근데 또 소사면옥이라고 돼 있는데 어쨌든 시그니처는 냉면이잖아. 겨울에 사람들이 냉면을 안 먹는다 해도 갈비찜 신메뉴 나왔으면 내가 보기엔 여기 블루리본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냉면이 나와야 돼. 냉면이 나오고 뭐 산더미 불고기 같은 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매장 내부 사진 전경이나 외부 사진 전경이나 이런 거 하나 나오고.
음,
그러니까 다양하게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. 이거 두 개 똑같은 거잖아.
똑같이.
그리고 이거는 999가 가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매장 외부나 내부 전경으로 보여주는 게 좋죠.
근데,
아무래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그 사진 구성을 좀 다시 좀 하면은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내가 마케팅을 해야 된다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게 사실 쿠폰이에요.
오케이.
그렇다고 한다면 쿠폰을 올린다고 여기 장사 안 돼서 올리나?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 없어요. 대신에 쿠폰이 명분이 없으면 안 돼요.
그치.
네. 예를 들어서 겨울 갈비찜 신메뉴 출시 하면서 쿠폰을 한다던가 그런 것도 할 수 있지.
음,
영하로 내려갔을 때 방문하시면 따끈한 미니 소면 한 그릇 드립니다. 쿠폰.
내가 그것 때문에 상처 아닌 상처도 받고 막, 비 오는 날 오시면 뭐 10% DC 뭐 이렇게 해서 했단 말이야.
그래요?
근데 아침에 잠깐 왔다가 그냥 끝났어.
네.
뭐 해가 막 떴어.
네.
근데 쿠폰 적용해주세요 이렇게 해버리는 거니까 지금 해가 막 점점 내리쬐고 비 오고도 아무것도 없는데 새벽에 조금 온 것 같다가 그거를 해달라는 거야. 그래서 난감하더라고. 나 그거 몇 번 있었거든.
네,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는 쿠폰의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.
어.
쿠폰의 본질은요, 그 쿠폰에 해당하는 사람한테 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. 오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미끼 상품 같은 게 결국엔 쿠폰이란 말이에요. 비가 안 와도 비 오는 날 쿠폰을 쓰고 싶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줘야 돼.
음. 난 그게 다 고정관념이 있으니까 그래.
그러니까 그거를 형평성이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쿠폰의 효력은 상실돼요.
음,
1초가 와도요, 비 오는 날 쿠폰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줘야 돼. 그러면서 비 오는 날 쿠폰을 여기 쓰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비 오는 날로 인정해드렸으니까 다른 분들도 쓰실래요? 쓰실 분 쓰세요. 이게 단골로 연결되는 거예요.
음,
비 오는 날 와서 비 오는 날 쿠폰 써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보통 비 오는 날 쿠폰을 받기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그 사람이 왔을 때 그 새벽에 잠깐 온 것 때문에는 안 돼요 라고 얘기해버리면 그 사람 다시 안 와요.
그러겠지.
그렇죠.
그러겠지.
싸우고 갔으니까 다시는 안 오겠죠. 근데 그게 가격적인 가치로 따졌을 때 훨씬 더 손해라는 거예요. 심지어 매출이 빠지는 데 중에서 목이 안 좋아서 빠지는데 진짜 맛은 있고 내부적으로는 잘 잡혀 있는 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포인트 10% 일단 한 석 달만 줘보세요.
음,
모든 테이블 전 결제 금액 무조건. 근데 그 포인트를 지금 당장 할인해주는 10%가 아니잖아. 다시 왔을 때 10%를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쿠폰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하던 뭐를 하던 무조건 좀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게 오는 사람들이 뭐 60대 이상 쿠폰, 커플 쿠폰, 뭐 군인 쿠폰 이런 식으로 해서 군인 애들한테는 아, 진짜 얼마나 고생이 많냐 하면서 하나 더 챙겨주잖아요. 그런 식으로 그냥 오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쿠폰을 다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의정부 치치 운영하시는 사장님 있잖아요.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많이 <laughs> 올린 건 처음 봐서. 너랑 나랑 안주 뽑기 쿠폰, 미역국 쿠폰, 생일 쿠폰, 어린이 쿠폰, 공무원 쿠폰, 대학생 쿠폰, 블로거 쿠폰, 여자끼리 쿠폰, 군인 쿠폰, 비 오는 날 쿠폰. 다 넣었는데 다 쓴대요. 그리고 이 쿠폰을 다 쓰면은 만약에 한 20테이블이면 못해도 15팀은 쓸 거 아니에요. 쿠폰 사용률이 100%. 그럼 뭐가 좋다? 플레이스 순위가 올라간다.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쿠폰은 저는 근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수익에 대한 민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하라라고 얘기는 못해요.
그래요.
얘기는 못하지만 그래도 내가 매출이 어느 정도 빠지거나 할 때는 마케팅 전략, 마케팅 비용을 쓰느니 그 마케팅 비용을 쿠폰으로 푸는 게 나을 수도 있다가 첫 번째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매출이 잘 나올 때는 매출이 잘 나오니까 마케팅 비용을 쓸 예산이 확보가 돼 있으니까 그걸 또 쿠폰으로 써라가 두 번째. 그러면 매출이 평균적으로 잘 유지가 돼서 떨어지거나 올라가는 거 없이 유지가 된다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쿠폰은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
음,
쿠폰 없이도 매출이 유지되는데 내가 여기서 매출을 더 높일 거야 하면은 그때 쓰면 돼요. 나는 지금 이 매출 만족하고 이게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유지는 잘 되고 있어 라고 한다면, 왜냐면 쿠폰을 많이 쓰면 술집 같은 경우야 이제 뭐 이런 아까 의정부 치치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감성포차라던가 이런 데야 쿠폰을 많이 쓸수록 그게 장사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여기는 이벤트 많이 하고 고객들한테 많이 퍼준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 음식을 기준으로 하는 데가 아니라 술을 기준으로 하는 데니까 상관이 없는데, 근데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블루리본 받았는데 여기서도 쿠폰을 너무 많이 써버리면 장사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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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.
그러니까 명분이 있는 쿠폰만 몇 개만 쓰는 걸 추천을 하기는 하니까, 그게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매출이 빠질 때나 올라갈 때, 올라가기 위한 게 필요하다 하면은 어느 정도 한번 써보는 거는 나쁘진 않다.
음. 그러면은 지금 카솔에서 하는 게 일주일 안 온 사람, 방문 안 한 사람, 그 다음에 뭐 한 달 안 온 사람 이렇게 나눠가지고 지금.
이제 여기 이제 모두나 홈페이지나 이런 거 있는데 인스타그램이 메인이 돼 있잖아요. 뭐 요거는 좋은 것 같고, 정보가 뒤쪽으로 좀 빠졌잖아요.
음.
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너무 길어.
이것도 왜 저렇게 했었냐면 SEO 최적화해야 된다고 꽉 채우라는 거야.
저는 개인적으로 SEO 최적화를 하는 데에 이렇게 길게 쓰는 게 영향이 없지 않은 거는 확실히 저도 얘기할 수 있는데, 근데 이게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걸 끝까지 다 읽는 사람이 1000명에 한 명도 10,000명에 한 명도 안 돼요.
없지. 어, 없을 거야.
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SEO 최적화 때문이라고 한다면 이걸 다 뺄 필요는 없지만, 안녕하세요, 군자역에서 한식대가가 운영하는 냉면 1등 맛집입니다 라고 하는 멘트 자체가 너무 루즈해요. 하나도 와닿지 않아. 여기서 필요한 거 다 빼볼게요. 블루리본 한식대가 냉면 1등 맛집 소사면옥, 이거 한 줄이면 끝이에요.
아,
그러면 딱 보고 어? 블루리본? 어? 한식대가? 이거 보고 밑에 좀 보겠죠. 저희 소사면옥은 고객 여러분의 정성 가득한 함흥냉면과 다, 이거 아무도 안 궁금해. 가장 많이 나가는 음식 1. 냉면, 2. 뭐 갈비탕 이런 식으로 해놓는다던가. 사람들한테 후킹을 주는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, 첫 번째가 긍정보단 부정. 부정적으로 얘기했을 때, 이거 봐봐, 이거 완전 좋아, 이거보다 너 이것도 모르냐? 야, 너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야. 이게 훨씬 더 임팩트 있잖아요. 그리고 종결보다는 의문. 진짜 모르세요? 와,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어떡하죠?
음,
그 다음에 마지막이 숫자. 숫자가 들어가면 숫자가 눈에 확 들어오기도 하지만 사람들은 숫자부터 봐요, 보통. 그렇지만 데이터적인 뭔가 수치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임팩트가 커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 이게 냉면, 물냉면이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코다리 냉면은 11,000원이고 물냉면은 10,000원이에요.
음.
그리고 지금 주력으로 미는 게 뭐예요? 불고기, 또 그 다음 갈비찜, 그 다음 탕.
갈비, 냉면이야 뭐 아니까 그냥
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제일 밀어야 되는 그 갈비찜이 얼마죠? 56,000원이죠. 이 옛날 불고기가 더 싸죠.
싸지.
그러면은 옛날 불고기가 첫 번째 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갈비찜이 와야 돼요. 그리고 여기 곰탕이 오고 냉면 하나만. 이런 식으로 먼저 보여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시기에는 사실 어쨌든 소사면옥 입장에서는 메인이나 주력이 냉면인 상황인 거니까 갈비찜을 밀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, 어떻게 보면.
음, 그치.
그러니까 매출이 어쩔 수 없이 빠지는 거는 감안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마케팅 비용을 공격적으로 세게 쓰기보다는 아까 얘기했던 쿠폰 전략이라던가 기존의 단골들이 좀 더 자주 올 수 있게끔 만드는 게 훨씬 더 맞아요.
재방문율을 좀 더 높여라.
네. 친바구니라고 해서 inbound라고 하거든요. 안에 있는 바구니 안에 있는, 그리고 이제 바깥에 있는 건 outbound라고 하고, inbound 마케팅의 비수기 때는 주력을 하는 게 맞아요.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 인스타로 어느 정도 형님이 잘 세팅이 돼 있고 여기에서 매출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를 캡처를 뜨거나 이 영상으로 그냥 여기 한번 넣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먹는 영상 이런 거 있잖아요. 요거 이제 요만큼 잘라가지고 플레이스에 넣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좀 해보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